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칠 년식 올뉴 케이 세븐 가스차입니다. 가스차 엘피지 가스차 올려달라고 문의가 좀 많았는데요. 아, 요새 제가 가스차를 좀 안 가져오다 보니까 못 찍었는데 드디어 가져왔습니다. 요 케이 세븐 가스차 찾으시는 분들 많으신 거 제가 알고 있습니다. 요거 한번 보시고 어, 구매 의사를 저한테 전화 주셔서 밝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가격도 싸요. 완전 무사고에다가 가격부터 공개해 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 천삼백구십만 원. 싸죠? 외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가격 들었다고 또 나가지 마시고 다둥이차 투도 구독해주세요. 거기에도 다른 차들 많이 올라갑니다. 자, 라이트, 본네트, 범퍼. 아우, 세로 그릴 멋집니다. 깨끗하고요. 왼쪽 휀다도 앞에 휀다 깨끗하고 타이어 살아 있습니다. 휠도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문콕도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뒤에 타이어도 살아 있습니다. 휠도 깔끔하고요. 트렁크, 뒷 범퍼, 오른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아, 좋네요. 가스차. 아, 가스비가 워낙 싸니까 요 가스차 승용으로 출퇴근하면서 쓰시려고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뭐 옵션이 빠진 것도 아니에요. 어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내부 옵션과 키로수 확인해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전동 시트도 있어요. 전동 시트도 있고, 그다음에 버튼 시동. 음, 가스가 조용하죠. 룸미러 하이패스, 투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아, 작동 잘 됩니다. 이거 풀 오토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이거 핸들 열선, 양쪽 열선 있습니다. 전방 후방 센서가 다 달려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도 돼 있고, 키로수 십삼만 구천백구 킬로미터, 십삼만 킬로미터입니다. 십삼만 킬로미터. 십칠 년 십삼만 킬로미터. 여기 가죽 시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잘 돼 있어요. 천장도 보세요. 요런 데를 이렇게 봐야 돼. 이런 데를 이제 막 담배 피면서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털다가, 제가 요새 담, 저는 담배를 피지 않는데 옛날에 폈었어요. 그리고 막 투석투석 털면 저기 가끔 닿아요. 그러면은 빵꾸나. 빵꾸나니까 <laughs> 그거 잘 봐야 돼. 자, 뒤에 열선도 달려있고, 아, 뭐 그랜저만큼 넓죠. 대형차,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형차니까요. 어, 좋습니다.
일단 차도 좋지, 좋긴 좋은 차지만 엔진 미션 상태가 굉장히 좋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걸 많이 궁금해들 하시잖아요. 성능장애도 양호하게 떴고, 자, 가스통 안에 있고 뒷 공간 어느 정도 쓸 수는 있습니다. 트렁크. 그 엔진 미션이 양호하다고 판명이 났고, 그리고 제가 직접 이렇게 차 꺼내고 시동 걸고 이제 기능을 소개하면서 뭐 소리 듣거나 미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충격 봐도 그런 게 하나도 없으니까 이런 차들만 저희가 해드려요. 좋은 차들만. 나쁜 차 팔아서 괜히 저희 이미지 안 좋아지면은 또 안 되니까 이렇게 좀 자신 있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칠 년식 올뉴 케이 세븐 엘피지입니다. 엘피아이 럭셔리 모델이고요. 스마트키 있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 투채널 블랙박스도 있었고, 양쪽 열선, 핸들 열선, 어, 후방 전방 센서도 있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습니다. 전동 시트고 아주 편의 옵션은 그래도 달려있는 십삼만 된 케이 세븐 엘피지를 제가 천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